여기에서는 보통 회사를 입사할 때
영국 문화, 런던 생활 등에 관련해서 Q&A를 해드리겠습니다. 런던의 일상생활, 런던의 직장 문화, 주제는 결혼, 데이트 문화, 인종 문제, 문화생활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런던 오빠예요. 저는 이제 집에서 나와서 여러분 혹시 팟캐스트라고 아시나요? 약간 라디오 개념인데 저도 잘 몰랐었는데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 한국에서 팟캐스트를 운영하시는 분하고 오늘 인터뷰가 있어서 전반적으로 영국 문화 그리고 런던 생활에 관련해서 Q&A 그런 인터뷰를 합니다. 미용실 가서 머리부터 하고 그리고 이제 인터뷰를 갑니다. 그러면 가서 다시 찍을게요. 바이.
50, 50, 50, PlayStation, Nintendo, Sony, Samsung.
Sleep, sleep is about all the other things.
미용실 가서 머리하고 점심으로 요리 가서 한인 레스토랑 가서 육개장을 먹고 왔습니다. 인터뷰는 저번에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로열 페스티벌 홀에서 아마 할 것 같아요. 간만에 런던 날씨가 완전 맑다요. 타임즈강입니다. 오늘 제가 런던의 모든 것을 말씀드릴게요. 영국 문화, 런던 생활 등에 관련해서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Q&A를 해드리겠습니다. 값시드. 이제 인터뷰 가기 전에 인터뷰 받을 질문 내용들을 한번 훑어보고 있어요. 보면 런던의 일상생활, 런던의 직장 문화, 그리고 런던의 문화, 주제는 결혼, 데이트 문화, 인종 문제, 문화생활 편입니다. 이런 것들 다 오늘 인터뷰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아우, 이런 거 안 가져오셔도 되는데, 아우, 감사해요.
아유, 왜 그래요?
아, 구석 있으면 치죠.
있으시죠?
네.
공기예요.
아, <laughs> 공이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이거 다 저 주신 거예요?
네네. 네네.
와, 크리스마스 선물로.
그래서 네, 그리고 저도 책 매니아라서
뭘 이렇게 많이 주세요? 아우, 잘 쓸게요.
제가 네.
아우, 감사합니다. 이런 인터뷰는 처음이라서 그냥 뭐 제가 알고 있는 그런 얄팍한 런던 지식.
그리고 진짜요? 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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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주인공 목소리가 많이 들어가야 되니까.
어, 어. 이게 지금 녹음된 거예요?
네네, 이제 녹음, 네, 되고 있어요. 잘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편안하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까이도 되고, 가까이 말씀하시고, 하시고.
아, 뭔가 조금 이상한데요?
뭐가 이상해요?
<laughs>
아니, 그거 얘기 먼저 해볼게요. 제가 처음에는 몰랐어요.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음.
이제 이 런던 문화도 궁금하지만 개인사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영국에 살면서 스페인어도 하지, 영국권도 따지, 영국에서 또 일을 하고 패셔너블한 유튜버 중에 제가 찾아봤는데 유일했거든요, 사실.
네. 네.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캐릭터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이제 초청을 했어요.
네. 네.
그러면 제가 제일 먼저 궁금한 게 자기 소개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런던 오빠가 유튜브구나 하긴 할 텐데 어떤 분인지 전혀 모를 거기 때문에 길게 설명해 주셔도 돼요. 왜 영국 런던에 왔는지, 한국에서 뭐 언제 왔는지부터 해서 편안하게 이제 자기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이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런던 오빠고요. 예. 그리고 런던에서는 약 8년 정도 거주하고 있어요. 살고 있고, 한국에서는 스페인어 전공을 했고요.
아, 대학교 때?
네.
대박.
스페인에서 1년 살다가 멕시코 이렇게 취업 기회가 있어서 거기서 한 2년 정도 근무를 했어요.
대단하다. 그러니까 스페인어 전공 한 게 계기가 돼가지고 그러면 여기까지 오시게 된 거예요?
네, 어떻게 보면 이게 다 연관이 있죠. 그래가지고 이제 멕시코에서 2년 정도 있다가,
멕시코 얘기도 잠깐 또 나중에 좀 듣고 싶다. <laughs>
멕시코는 <laughs> 좀 약간 너무 힘든 그런 기억이 많아가지고, 예, 약간 영국에 비하면 그렇죠.
아, 그래요? 후진국인가요? 아, 영국은 그렇죠?
좀 약간 위험하고, 예, 그래서 여행한 경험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아,
네, 그냥 회사 집, 회사 집 그런 생활을 거의 한 2년 정도 하다가 이제 영어를 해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영국을 오게.
아, 그래요? 영어를 해야겠다? 그러면 영어를 원래 잘했던 게 아니고 여기 마음을 먹으면서?
아우, 아니요, 아니요. 저는 예, 저, <laughs> 예, 좋게 봐주시면 그런 거고, 일단 제가 오기 전에는, 영국 오기 전에는 영어를 그냥 뭐 학교에서 배운 영어 그 정도만 했고, 예, 스페인어는 이제 전공이니까 스페인어도 못하다가 이제 스페인에 어학연수 1년 하면서 가서 이제 많이 이제 말문이 틔우고 왔죠.
대박, 캐릭터 쩐다. 그러니까 딱 그 정도. 오.
그래서 거의 스페인에서 1년 어학연수를 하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스페인어에 대해서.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대학교로 이제 복학을 해서 또 1년 정도 더 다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기 취업이 돼서 멕시코로 이제 어떻게 보면 팔려갔죠. 팔려간 건 아니고 뭐 취업이 돼서 갔죠.
근데 외로웠겠다.
그래서 그때 당시는 좀 약간 되게 일도 일이고 일도 고되고 마음도 그렇고 되게 좀 예, 저의 암흑기?
응, 응, 응,
<laughs> 약간 그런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좀 약간 그 대신 직장이 해외에 있다 보니까 그래도 보수는 잘 받아가지고 그거를 잘 모아가지고 저는 거의 1년, 2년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 거의 한 3천만 원 좀 넘게 모았거든요.
응. 어,
그래서 그 돈으로 런던을 오게 됐죠. 그 돈을 모아서 비행기표 사고 그리고 이렇게 노트북 사서 오고 이것저것 다 준비하고 그리고 나서 오게 된 것 같아요. 영국을 올까, 캐나다를 갈까, 아니면 뭐 호주를 갈까 이랬는데 세 나라 중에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응. 아, 그러니까. 그러게. 응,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호주는 일단 너무 한국 분들이 너무 많으시고 그리고 인종차별도 되게 심하다고 들었고 그래서 캐나다를 한번 알아봤는데 캐나다는 되게 괜찮은 나라인 것 같았어요.
응, 응,
근데 물가를 비교했을 때 런던하고 캐나다랑 호주랑 거의 다 비슷한 거예요, 물가가. 그럴 바에는 다 비싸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영국 영어 배우러 가자 싶어가지고 예, 8년 전에 오게 됐죠.
응, 응. 대단하네요.
네.
대단하네요. 저도 런던 오빠를 쭉 지켜보면서 와, 어떨까, 어떤 사람일까 그런 거 되게 궁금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보면 우리가 런던에서 돈 쓰러 오는 사람 많잖아요.
네. 많죠.
그쵸? 와가지고 저처럼 뭐 이렇게 유학이랍시고 사실 되게 비싸거든요.
예.
그런 거 하고 또 어학 연수고 그러지만 런던에서 일을 하는 사람은 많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여기서 영어를 못했는데 <laughs> 잡까지 얻었어요.
예. 아, 1년이고 2년이고 자기 하기 나름인데 뭔가 하고자 하는 그런 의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하면 돼요. 하면 돼요.
독한 성격인가 봐.
근데 약간 <laughs> 왜 이렇게 뛰었어요?
보니까 요리도 잘하시고 운동도 잘하시는 것 같고. 아니, 제가 봤잖아요. 관찰을 했잖아요.
<laughs>
보니까 이제 사실은 뭐 그냥 사 먹고 할 수가 있는데 집 꾸며놓은 거나 뭐 운동 관리하시는 거 지금 이렇게 저 외모가 훨씬 더 젊어 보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선 조금 남들보다는 좀 유별난 성격인 것 같습니다.
음, 어,
그쵸?
네.
그러면 괜찮으시다면 대충 어떤 일을
어학연수를 이제 1년 하고 그 다음에 약간 학교 같은 시설을 들어갔어요.
음.
들어가서 1년 동안은 이제 또 어학연수 1년 더 할까 생각하다가 어학은 그냥 1년으로 끝내고 그 나머지 1년은 이제 자격증 같은 걸 따자 싶어가지고 호텔, 아 공항 관련직 해서 서비스 관련직 해서 자격증 취득하고 학교 다니면서 그러면서 이제 예, 1년을 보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예, 호텔에 취직을 했어요.
이걸 보시거나 듣는 사람들이 약간 현타가 올 것 같아요. 승승장구잖아요. 되게 자격증 따는 게 뭐 어렵지는 않나요?
어떻게 운이 좋아서 아니요, 그냥 수업 제대로 받고 예, 그냥 시험 이거 한국식으로 이렇게 시험 이렇게 빡세게 준비하고 하면 다 해요. 예, 예, 해볼 만한 네, 자격증이에요.
도전해보고 싶다.
예.
오.
호텔 취업을 2년 동안 했었고 캐스키드슨이라고 그 영국 패션 회사거든요. 거기에 이제 취업을 해서 3년 정도 근무하다가 이제 지금 새로운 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얘기가 뭐죠? 준비해 놓으신 게 많기 때문에 저를 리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준비성이 많으셔가지고 승승장구했나 보다. 어떤 런던 오빠에 대한 궁금증이 약간 풀렸어. 그런데 우리 요리하는 애들도 여기서 살고 싶다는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
제가 볼 때는 제가 아는 지인분도 그렇고 요리로 비자 받기가 제일 쉬워요.
오히려?
예.
진짜요?
그 한인 레스토랑에서도 요리 그 뭐 셰프들 이렇게 지원해주는 비자가 그나마 다른 기술직에 비해 뭔가 좀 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 그러면은 이제 정식으로 요리 같은 일이 아닌 이렇게 회사, 이렇게 런던 오빠처럼 회사 입사하려고 하면은 우리는 뭐 영어, 뭐 일본어 몇 개, 자격증 몇 개, 뭐 해외 연수 뭐 이런 거 있죠.
예. 음. 음.
스펙 쌓느라고 난리잖아요.
예.
여기에서는 보통 회사를 입사할 때 어떤 걸 보고 뭘 준비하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회사 입사할 때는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비자예요. 비자가 있어야 이 사람들 사람을 뽑고 말고 하거든요.
아, 비자. 어, 음, 음,
런던에서는 되게 유러피언들도 되게 많긴 하지만 중국 사람들, 뭐 인도 사람들 되게 다양해요.
음, 음,
입사 지원을 할 때 비자 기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홀도 많이 오시고 하는데 최대 2년이잖아요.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비자가 2년 정도 있으시면은 어느 한 곳에서 이제 취업하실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져요.
여기 나라 사람들은 그러면 그 사람의 인터뷰 같은 걸 보면서 능력을 위주로 보는 건가요?
그럼요. 능력을 많이 보고 여기에서는 뭐 우리나라처럼 스펙, 흔히 말하는 뭐 토익, 토플 그런 건 절대 안 봐요.
음, 음,
영국 사람들은 그게 뭔지도 모르고 오히려 만약에 그런 걸 본다면 여기 사람들은 약간 그 IELTS라고 대학교 들어갈 때 필요한 영어 성적이거든요.
음. 아, 진짜요? 어머, 진짜? 음, 음, 음,
그거를 보는데도 더러 있긴 해요. 아니면 영국에서 대학교를 나왔다든지. 왜냐하면 이력서를 내고 면접을 만약에 보게 된다면 거기서 이제 전화 인터뷰라든지 직접 뭐 1대1 인터뷰에서 다 영어 실력이 다 나오거든요.
음, 음. 봤어요. 영상 봤어요.
거기에서 아, 그랬어요.
전화 인터뷰는 근데 살벌해. 너무 어렵잖아.
전화 인터뷰는 제가 한국 분한테 한국어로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전화 인터뷰를 해드리는 거고 가끔씩 그 매니저들이 그 요청할 때마다.
응. 아, 음, 음, 음,
왜냐면 한국 사람들이 맨 처음에 영국 분한테 이렇게 전화를 받으면 약간 좀 어리셔가지고 얼어가지고 이렇게 예, 좀 약간 자기 기량을 못 발휘할 수도 있어가지고 좀 편하게 인터뷰를 보기 위해서 제가 이제 한국말로 전화 인터뷰를 제가 예, 했었고요.
그게 어려워요. 아, 아,
네.
그 나이는 크게 상관이 없나요? 음, 음,
여기에서는 나이는 크게 진짜 상관이 없어요.
진짜.
네, 한국하고 너무 다른 게 저도 지금 같이 회사 생활을 하면서 저희 매니저 나이, 저희 뭐 스토어 매니저 나이 아직도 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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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요?
대충 대충 유추는 하죠.
어, 대박.
대충 이 사람이 언제 대학교를 나왔고 언제 뭘 했고 그런 걸 보면 대충 나이가 나오긴 하는데 우리나라처럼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응.
여기서는 절대 그런 거 없어요. 예.
그게 정말 차이가 크네요.
예.
사실 그런 게 되게 궁금했거든요. 진짜 나이를 뭐 안 묻는다고 하는데 진짜 그렇구나.
음. 네.
그러면 물으면 실례예요?
여기서는 좀 약간 그걸 왜 물어보지? 약간 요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고 나이도 안 물어보지만 전화번호도 이제 예, 비상 연락망이 있긴 한데 그때는 되게 급할 상황일 때만 이제 문자를 하든지 아니면 전화를 해요.
어. 아, 진짜요?
진짜 친한 관계면은 이렇게 전화번호 주고받고도 하는데 흔히 뭐 저희 뭐 보스 매니저 전화번호는 서로 몰라요.
응. 아, 그럼 동료라고 해서 막 밤에 카톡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네요?
친한 동료들끼리는 가능하죠. 예, 예,
알려주고 그런 사람 아닌데 막 갑자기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런 게 참 신기하다. 이거는 신뢰가 될 수도 있지만 본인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그러면 영국에서 뭐 하루 14시간씩 일하고 그런 사람이 아닌 경우 일반 오피스 보니까 일찍 퇴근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그것도 오피스마다 좀 다른 게 제가 일했던 리테일 잡에서는 거의 뭐야 풀타임 그게 일주일에 37.5시간이에요.
음, 음, 아, 40시간 미만이에요, 진짜.
일주일에. 네.
아,
근데 한국에서는 요즘 48시간?
40시간 해도 뭐 그래도 연장하고 뭐 또 그런 경우가 있죠.
아, 40시간. 네. 근데 오피스 잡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아는 그 영국 지인들을 보면 얘네도 야근할 때도 있어요.
음, 음,
근데 우리나라처럼 뭐 11시, 12시까지는 절대 안 하는 것 같고 늦어야 한 7시, 8시?
음, 음. 그러면 먹고 살만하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우리가 한국말로는.
네.
보통 그러면 어느 정도 벌어야 먹고 살만한지.
제가 봤을 때
음,
보통 못해도 거의 18K에서 23K 정도 받거든요.
음, 음,
18K는 거의 연봉으로 따졌을 때 세전이에요. 세전.
음, 음, 음.
우리나라 돈으로 연봉 3천만 원 전후예요. 그게 거의 그냥 최저.
아, 아,
예. 세금까지 떼고 하면 거의 2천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인데 한 2,200, 300만 원 정도?
음,
보통 시작은 거의 3천만 원 전후로 시작해서 이제 경력에 따라 이제 다르게 차등이 되죠. 예.
우리나라랑 크게 차이는 없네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일반적인 사원이라면 최저는 그래도 3천만 원 전후로 돈을 번다.
네.
그리고 뭐 많이 버는 사람들은 그리고 쭉쭉 인종차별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어우, 인종차별, 그렇죠.
음,
제가 스페인에 어학연수 갔을 때도 거의 10년, 11년 전에도 그런 게 있었고, 여기도 아직까지 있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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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런던이 그나마 좋은 게 그나마 인종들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그나마 이 사람들은 신경을 안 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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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런던에 있는 50% 이상이 다 외국인이에요.
음, 음. 그러게요.
European, Asian 사람들도 많고, 흑인분들도 많고, 예.
인도 사람들도 있고.
그런 거 보면은 런던에서 그런 다양성이 좋은 점도 있고, 그 대신 어디 가나 있긴 있어요.
음, 음,
런던 외곽 지역만 가도 그런 인종차별이라는 거를 좀 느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얼마 전에 옥스퍼드 거기 서커스에서 어떤 여성분 이렇게 좀 구타당하셨잖아요.
음. 그러게요. 봤어요. 음,
그런 일이 막상 자기한테 생긴다면 그런 건 되게 저희로서는 인종차별 받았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일례로 영국인 남자, 백인 남자가 밤에 길 가다가 칼을 맞은 적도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응, 음, 음. 아, 어,
이유인즉슨 백인이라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어, 오히려,
예. 그렇죠. 영국에서 백인이, 영국 백인이 백인이라는 이유로 당할 수도 있고, 그거는 좀 약간 진짜 속된 말로 재수 없으면 걸리는 게 약간 인종차별이라고 생각해요.
음, 백인이란 이유로, 음, 음, 아, 그럼 회사 내에서도 그런 인종차별은 잘 없어요. 무조건 뭐 보스는 영국 사람이라든지.
거의, 예, 그런 게 좀 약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최근에 느낀 게, 아무리 영국에 오래 살고 해도 언어가 그 사람만큼 따라가진 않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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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 시작을 했다면 영국 사람이 조금 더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음.
그건 뭐 어쩔 수 없죠. 그거는 이민자로서 어떻게 안고 가야 할 그런 애로 상황이고, 네.
그 동영상을 보니까 회사 직원들분, 동료분들하고 엄청 재밌게 노시는 것 같더라.
음, 네.
막 노래도 다 같이 부르고 막 그러시던데 그 회식 문화랄까요?
네.
아니면 근무 이외의 시간의 문화는 어떤가요?
음. 회식 문화는 거의 없어요.
아,
거의 뭐 보스가 아 우리 뭐 술 한잔하고 갈까? 약간 한국식처럼 그런 건 절대 없고, 그 대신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같이 일하는 동료들끼리 뭐 술 한잔하고 그런 건 뭐, 그리고 회식이라고 하면 1년에 거의 한두 번 정도 있는 게, 예, 크리스마스 기간 동안에 이제 그 크리스마스 디너 파티라고 해서 그런 거는 1년에 크게 딱 한 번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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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도 이렇게 뭐 올 사람은 오고 안 와도 되고 약간 강압적인 분위기가 아니고, 그냥 올 사람은 이게 여기 명단에 이름 적어. 그래야 우리가 테이블을 이렇게 잡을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예, 강압적이진 않아요.
아, 어. 아, 나도 런던에 살아보고 싶다. 돈 쓰는 거 말고 돈 벌어보고 싶다, 정말.
<laughs>
아니, 그러면은, 그래도 정말 깨알 같은 얘기를 너무 많이 해주셨거든요.
네.
이게 사실은 궁금한 것도 뭐냐면 실질적으로 여기서 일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찾아 들을 거예요, 이 컨텐츠를.
네.
그럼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야 된다, 선배로서 조언을 해주신다면.
일단은 뭐 저는 되게 워킹홀리데이로 오는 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오셔서 이제 런던에서 취업을 하시려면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영어겠죠. 예, 영국 회사에서 일을 하려면 영어는 어느 정도 이제 무난하게 하셔야 되고 그렇게 유창하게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되게 영국인처럼 진짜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되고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예전에 그 영상 찍은 거에도 비자가 꼭 있으셔야 돼요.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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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워홀이라든지 아니면 취업 비자를 받아서 오셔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자신감인 것 같아요. 제가 있었던 그 리테일 잡에서는
음,
이제 물건을 팔아야 하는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이렇게 샤이하고 되게 이렇게 소심하게 이렇게 면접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
음.
그러면은 면접에서 이제 좀 마이너스가 되시죠.
그렇지.
아무리 이력서를 이렇게 잘 쓰셔도 면접에서 다 티가 나거든요. 근데 어디에서 어느 직업을 갖느냐에 따라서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런던 직장 생활에 대해서 얘기해 봤어요.
네.
저는 많이 좀 궁금증이 해소가 됐고요.
<clears throat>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 하실 사업도 그렇고 런던 오빠가 유튜브로 어떤 일을 하는지 본인 깨알 홍보 좀 해주십시오.
네, 저는 이제 다른 영상을 준비할 것 같고요. 지금 런던 오빠 채널도 같이 운영을 하면서 또 다른 채널 하나를 더 만들 계획이에요. 동물 쪽으로 또 유튜브 컨텐츠를 하나 만들 생각입니다.
야, 하시는 일이 계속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지금처럼 별탈 없이 행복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우리 런던 오빠 컨텐츠 일조를 한 것 같아서 좀 덜 미안하네요.
아, 예.
시간을 뺏어도.
아, 예, 예, 예. <laughs> 네.
<laughs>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인연이 닿으면 만나 뵙게 하고 제가 온라인에서 항상 댓글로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서울에 계신 분들에게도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인사 좀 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런던 오빠였습니다. 쭉.